독립운동 그럼 누가 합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입니다. 오늘 3분 한국사는 초등 필수 한국사 일력 중 10월 대한제국 일제강점기 용어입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우리나라는 1910년 8월 29일 일제에게 나라를 빼앗기고 국권을 상실하게 됩니다. 1910년이 경술년인데 그날을 우리나라의 국권을 빼앗긴 치욕스러운 날이라고 하여 경술국치라고도 부릅니다. 그런데 1910년 8월 29일 갑자기 나라를 빼앗긴 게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일본이 야금야금 조선을 차지하기 위한 준비를 합니다. 1876년 조선이 외국과 맺은 최초의 불평등 조약인 강화도 조약을 시작으로 1895년 명성황후 시해 사건인 을미사변을 일으키고 1905년에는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빼앗는 을사늑약을 체결합니다. 그 후 1907년 대한제국 군대를 해산시키고 친일 내각을 앞세워서 우리 국권을 강제로 빼앗고 우리 민족은 일제의 식민 통치를 35년간 받게 됩니다. 우리 민족은 끊임없이 일제 지배에 항거하여 싸웠고 1919년 3.1운동이 대표적인 독립운동입니다. 3.1운동은 민족대표 33인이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 서울의 탑골공원에서는 학생과 시민들이 만세운동을 전개한 것입니다. 만세운동은 서울뿐 아니라 전국과 해외로 확산되었지만 일본의 탄압으로 실패했습니다. 3.1운동과 유관순 열사에 대해 다룬 영화 항거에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유관순 열사가 고문을 받고 매일 고통스러운 날을 보내고 있을 때 음식을 나눠주던 남성 수감자가 이렇게 묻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하는 거요? 이에 유관순의 대답. 그럼 누가 합니까? 1919년 3.1운동의 영향으로 1919년 4월 11일 중국 상하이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됩니다. 이제 더 이상 왕이 다스리는 나라가 아니라 국민이 주인이 되는 민주주의 국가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국내 독립운동을 지휘하기 위해 비밀 연락망을 만들고 독립운동을 위한 돈을 모으며 외교 활동도 전개했습니다. 김규식을 파리 강화회의에 보내 우리 민족의 독립의지를 알리고 이승만은 독립자금을 모으며 미국 정부에 한국의 노력을 알렸습니다. 또한 1932년 도쿄에서 일어난 이봉창 의거와 상하이 윤봉길 의거도 지원했으며 1940년대에는 한국광복군이라는 임시정부의 군대도 만들어서 일본군과 맞서 싸웠습니다. 이처럼 우리 민족은 독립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여 결국 1945년 8월 15일 광복을 맞이하게 됩니다.
집중!
오늘은 초등 필수 한국사 일력 중 10월 대한제국 일제강점기 용어에서 1876년 강화도 조약부터 1945년 광복까지 일제의 침략 과정과 3.1운동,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독립운동 노력까지 살펴봤습니다. 다음은 11월 대한제국 일제강점기 인물편이 되겠습니다. 이상 해피이선생의 3분 한국사였습니다. 안녕!